오늘은 봄 개나리 나무입니다. 지금 3월 말이고요. 개나리들이 어마무지하게 피었습니다. 개나리는 식민지 시대 일본식 이름을 학명으로 붙인 게 대부분이었지만 우리나라 코리아라는 학명이 붙은 거는 개나리가 있다고 합니다. 코리아라는 학명이 붙은 게 몇 개 없다고 하네요. 그 중에 하나가 개나리입니다. 개나리고, 또 개나리는 가지 하나만 꺾고도 양지 바른 곳에 심어주면 어렵지 않게 자라는 나무입니다. 중국에서는 개나리 가지가 축 늘어진다고 해서 연교라는 이름이 붙어 있다고 합니다. 새의 꼬리 깃털이 줄지어 이어졌다는 그런 뜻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서양에서는 골든벨이라고 부른답니다. 봄에 피어나는 노란 꽃이 마치 황금종을 닮았다고 해서 골든벨이라는 이름이 있다고 합니다. 꽃꽂이가 잘 되고 꽃가루 받이가 잘 되기 때문에 열매를 찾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동요도 있죠. 개나리 노란 꽃그늘 아래 가지런히 놓여있는 꽃가신 하나, 꽃가신이라는 노래입니다. 개나리는 3, 4월에 꽃 잎이 나기 전에 꽃이 먼저 나고, 물풀의 나무가라고 합니다. 물풀의 나무가. 우리나라 자생지인데 아직, 우리나라 고유종인데 아직 자생지를 찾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이상이 정보였고요. 노란색에 지금 초록색 잎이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예쁘죠? 자세히 봐야 이쁩니다. 그냥 노란색 군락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 초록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온더 300. 오늘은 개나리 군락지였습니다.